8월 18일 패치 내용이 공개되었습니다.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함께 알아보러 가실까요? 첫 번째, 18주년 1차 이벤트입니다. 패치 날인 8월 18일은 카트라이더의 18주년입니다. 18주년을 기념하는 업데이트는 메이플 콜라보 때처럼 여러 번에 걸쳐서 진행되는데요. 이번에 1차 업데이트가 진행된다고 합니다. 우선 18주년 선물 상자입니다. 18주년 선물 상자에서는 한정 수량으로 어벤저 V1을 포함하여 위 카트바디들이 등장합니다. 매일 오후 9시에 한정 수량 아이템들이 추가된다고 하는데요. 솔직히 지금 시점에서 어벤저 V1을 빼고는 치열한 한정 수량을 노릴 만큼 크게 의미가 있는 카트바디들인지는 잘 모르겠네요. 한정 수량 카트를 제외하고는 신규 카트바디, 바이올린 V1, 플라잉 음표 등 여러 아이템들이 나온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8월 6일에 진행한 넥슨 클래식 콘서트 오케스트라 공연의 영향을 받은 것 같습니다. 콘서트에서 연주한 곡들이 일시적으로 BGM으로 추가된다고도 하네요. 확실히 영향을 받은 것 같죠. 우선 신규 카트 바이올린 V1을 살펴보겠습니다. 바이올린 V1은 레어급 아이템 카트바디입니다. 기능은 자석 사용 시 높은 확률로 사이렌 획득과 물 재빨리 탈출입니다. 18주년 상자는 1일 퀘스트로 하루에 4개씩 획득할 수 있고 매일 접속 시 1개씩 지급하며 상점에서 구매도 가능합니다. 18주년 상자를 사용하면 18주년 보석도 1개씩 보너스로 지급되는데요. 이 보석으로 플라잉 음표와 바이올린 V1을 조합할 수 있습니다. 18주년 당일 8월 18일 목요일 오후 7시에서 오후 8시 10분 사이에 접속하시는 모든 분들께는 드탈과 팀부 길이 증가 플라잉 펫인 플라잉 미니빈을 지급한다고 합니다. 근데 카트 18주년인데 왜 메이플 플라잉... 두 번째, 진라면 콜라보입니다. 며칠 전부터 홈페이지에 진라면과 콜라보를 예고하는 페이지가 추가되었었는데요. 이번 패치를 통해서 콜라보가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신규 카트 진라면 순한맛 V1과 진라면 매운맛 V1이 추가되고 캐릭터, 풍선, 밴드, 스키드, 오라 아이템이 추가됩니다. 신규 카트 진순이 V1부터 알아봅시다. 진순이 V1은 스페셜 등급 아이템 카트바디입니다. 라면 카트답게 기능은 바나나를 달걀 폭탄으로 변경하고 라면 카트답게 물폭탄과 자폭 물폭탄을 독성으로, 라면인데 물이 독이 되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아무튼 뭐 그렇다고 합니다. 진매 V1은 스페셜 등급 스피드 카트바디입니다. exceed는 L타입 20% 이상 충전 시 발동 가능합니다. 진순이 V1은 패치 이후 첫 접속 시 30일을 지급하는데요. 이 기간제 진순이를 타고 멀티 30회를 주행하면 무제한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진매는 현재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다오와 배지가 그려진 진라면을 구입하여서 뚜껑에 적혀있는 쿠폰 번호를 입력하면 획득할 수 있는 듯합니다. 쿠폰은 패치 이후 오후 3시부터 사용 가능하다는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진순이 다오는 누적 플레이 타임 10시간을 채우면 지급한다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기타 패치 내용들인데요. 비중이 조금 있습니다. 우선 드디어 아이템 프리셋 시스템이 추가됩니다. 아이템 전 세팅, 스피드 전 세팅, 컨셉 7 세팅 등 아이템 착용 정보를 저장해 두었다가 바로바로 바꿀 수 있는 기능입니다. 아주 좋습니다. 다음은 1대1 추격전 모드가 추가된다고 합니다. 시나리오, 퀘스트, 도전 타임 어택에서 볼 수 있는 추격 탈주 모드를 다른 유저분들과 즐길 수 있는 모드입니다. 자세한 규칙은 다음과 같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잠시 영상을 멈추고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등급별 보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님프 테마 신규 아이템 트랙 2개, 님프 판타리니 화상과 님프 달빛 샘물터가 추가됩니다. 트랙 실루엣만 봐서는 단순한 트랙인 것 같습니다. 프로토바이크 V1 3차 설문조사 결과가 반영되어 순간 부스터 출력이 감소됩니다. 채팅 매크로가 전체 혹은 팀으로 구분됩니다. 팀 채팅 매크로는 팀원들만 읽을 수 있습니다. 팀과 소통할 수 있는 수단을 만들어주려고 한 것 같네요. 시뮬레이션 모드가 오픈됩니다. 사용하면 성장형 카트바디의 주행거리를 10km 올려주는 주행 마일리지 카드가 추가됩니다. 8월 31일까지 1일 퀘스트로 하루에 2개씩 획득 가능합니다. 이렇게 카트라이더 8월 18일 패치 내용을 전부 읽어보았습니다. 진라면 콜라보와 기타 시스템 패치 내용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어서 그런지 18주년 패치 내용이 비중이 적게 느껴졌는데요. 하지만 18주년 업데이트를 여러 개로 나누었으니 이후 업데이트에서 더 의미 있는 이벤트들이 진행되지 않을까 살짝 기대를 해봅니다. 여러분들은 이번 패치 어떻게 보셨나요? 그럼 오늘의 페일미는 여기까지. 바이바이.